안녕하세요. 차 꾸미는 꾼 아이언메이드입니다. 올뉴 카니발, 더뉴 카니발 차량 출고하실 때 옵션으로 스마트 테일게이트를 넣지 않으셨다면 어, 후회가 많이 되시는 분들은 저희가 도와드릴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옵션가가 사십만 원인데 나오면 부품 가격이 이 점 오 배가 튀어요. 그래서 비싸집니다. 하지만 순정 스마트 테일게이트 백 퍼센트 순정과 동일하게 사용을 해보고 싶다면 중국산도 좋겠지만 국산 모비스 순정 부품을 이용해서 시공해드리는 순정 스마트 테일게이트, 저희 아이언메이드와 함께 상의해 보시면 어떨까요? 작동 영상 한번 같이 봐주세요.